국세청은 기획재정부와 함께 주류산업 성장을 뒷받침할 18개의 주류 규제 개선 방안 중 시장 참여자, 이해관계인의 의견 수렴을 거쳐 고시·훈령 관련 개정을 7월 1일부터 본격 시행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기업의 신제품, 신기술 개발을 가로막는 불합리한 규제는 산업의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인데요. 이에 국내 주류 산업의 발전을 위해 불합리한 규제를 선제적으로 발굴하여 개혁하는 주류 규제 개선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고시, 훈령 관련 개정 내용을 7월 1일부터 시행 중인데요. 자세한 내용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우선 주류 제조시설을 이용한 주류 이외 제품 생산을 허용합니다. 종전엔 주류 제조장은 다른 목적의 시설과 완전히 구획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는데요. 개정 후 주류 제조시설을 이용하거나 주류 부산물 등을 사용하여 생산 가능한 제품은 주류 제조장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허용하여 주류 제조 설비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주류를 제조하여 판매하기 위해서는 주류 제조 방법을 승인받고 이후 주질 감정을 순차적으로 받아야 했는데요. 하지만 이제 주류 제조 방법 승인 전이라도 주질 감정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하여 신제품 출시 소요 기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소주와 맥주의 용도 표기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종전엔 희석식 소주와 맥주는 가정용, 대형 매장용, 유흥 음식점용, 주세 면세용으로 용도가 구분되어 표기해야 했는데요. 가정용과 대형 매장용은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동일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용도별 구분 표시와 재고 관리를 위한 별도의 비용을 부담해야 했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희석식 소주와 맥주의 대형 매장용 표시 의무를 폐지하고 가정용으로 통합, 납세 협력 비용을 축소하였습니다. 또 주류 제조자는 주류의 용기에 납세 병마개, 납세 증표, 납세 증지 등 납세 증명 표지를 부착, 주류의 종류, 용량, 상표명, 규격을 표시해야 했는데요. 맥주 및 탁주의 납세 증명 표지 표시사항 중 상표명과 규격을 제조자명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간소화했습니다. 또한 일정 규모 미만 전통주 제조자에 대한 납세증명 표지 첩부를 면제해 영세한 전통주 제조자의 납세 협력 비용을 축소했습니다. 그리고 국세청 훈령과 유통산업발전법상 각각 달리 규정하고 있었던 대형 매장의 사업장 면적 기준을 3,000제곱미터 이상인 점포로 상향하여 타 법령과의 혼선을 해소했습니다.
전통주 제조자가 직접 전통주를 통신 판매하는 경우를 제외하곤 주류만을 통신 판매할 수 없는데요. 다만 전화나 앱을 통해 주문받아 직접 조리한 음식과 함께 배달하는 주류는 통신 판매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지만 주류의 수량과 가격 기준이 불분명해 혼란이 있었는데요. 이번 개정으로 1회당 총 주문받은 금액 중 주류 판매 금액이 50% 이하인 주류는 음식과 함께 통신 판매 가능한 것으로 명확히 규정했습니다. 또한 종전에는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시음행사 승인을 받은 주류 제조자와 주류 수입업자에게만 허용되어 주류 소매업 면허를 가지고 있는 전통주 홍보관은 전통주에 대한 시음행사를 할 수 없었는데요. 이제 국가, 지자체가 위탁 운영하는 전통주 홍보관의 시음행사를 허용합니다. 이외에도 주류 통신 판매 기록부 기재사항을 간소화하고 국산 주류의 외포장 용도 구분 시 스티커 첩부를 허용하는 등 납세 협력 부담을 완화했습니다. 앞으로 국세청은 사회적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주류 시장의 변화된 환경을 반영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주류 관련 규제를 지속적으로 개선, 국내 주류 산업의 건전한 발전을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